들리시나요?
들리시죠? 자, 우리
오랜만에 구독과 좋아요.
그럴까요? 구독이 좋아요.
페리가 좋아요. 자, 먼, 예, 돌려치기.
자, 옆돌. 자, 기울기.
이 배열이죠, 지금.
예.
긴각도 배열이에요.
예. 기울기 한 칸.
한 칸, 한 칸부터 시작하시죠. 네, 한 칸부터 기울기 한 칸 있는 거.
한 칸. 예. 한 칸이, 자, 한 칸이, 그, 뭐야.
양세으로 보충 설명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공이 슬립이 있을 때랑 없을 때랑 완전 달라요.
네네.
이 상태에서 기울기 한 칸일 때는 테이블 상태가 지금 텁텁한 상태에서는 회전을 쓰리 팁을 주면 짧아질 수가 있어요. 지금 상태에서는 one tip을 주고 일직선상으로 반드시 쭉 그냥 반드시 가면 돼요. 쫙 하고 그러면 이 라인이 와요. <laughs> 자, 키스가 날까 말까 하는 두께보다 살짝 얇게 키스가, 자, 중단 중단 one tip, 중단 one tip, one tip 주고 그대로 그냥 쭉 쭉 가면 돼요. 쭉 쭉 가면, 아, one tip이 조금 더 먹었는가 보네요.
<laughs>
왜 그러죠? 회전이 조금 더 말았네요. 회전이 좀 빠져야죠.
빡빡하니까.
다시 빡빡하니까 슬립 있는 상태에서는 지금 맞았어요. 자, one tip 그대로 그냥 쭉 가면 되죠. 쭉.
와, 나이스.
자,
네.
기울기 두 칸.
두 칸.
이쪽이죠. 자, 두 칸이 어, 키스가 있는데 갔다 왔다 갈 때 가야 돼요.
이 빅사이즈님 후원 만원
왜
<laughs>
감사합니다.
자꾸, 왜 자꾸 저를 보세요?
약수한대 비요.
아니, <laughs> 볼 사람이 준장님밖에 없어요.
나요?
<laughs> 자, 일적구가 갔다 왔다 갈 때 나온다.
네.
자, 회전은 아니요, 그냥 끄시고 가는 거죠.
튕겨치시는 거예요, 그럼? 아, 아, 끌고 가는 거예요.
예, 끄시고. 예.
끌고 간다.
<laughs> 자, 땅 치면 돼요.
네.
일적구를 빠르게 빠르게 쳐야 돼요. 여기서 회전은 똑같아요. One tip 땅 쳐서 일적구를 땅, 땅, 땅 쳐서 가고 이렇게.
그렇죠. 그렇죠. 네.
자, 자, 세 칸. 세 칸 어렵죠. 세 칸. 세 칸은 키스가 도사리고 있습니다. 자, 세 칸. 네, 진짜 이게 생각보다 갈 때 여기서 나와야 하는데 갈 때, 올 때 여기서 키스가 있어요.
아, 어려워요. 맞아요. 올라, 네, 맞아요. 올라오면서 키스예요. 네. 이거 어렵죠. 키스가 있어요.
어려워요. 그래, 그랬을 때는 당점을 삼 단을 주고 일적구를 여기에서 키스를 낸다는 마음으로 <laughs> 여기서 나올 때 원, 투 여기에서 여기서 키스를 낸다고 생각해 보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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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하, 네. 투, 네. 나겠죠?
자, 낸다고 생각하면 안 나요.
맞나요?
아니, 하늘 안 맡겨도 안 나요. 어? 뚱뚱하게 치는 공이 아니고 약간 얇은 두께.
네. 네네.
여기, 여기에서 키스 나는 느-, 바로 나는 느낌으로. 그럼 얇은 두께예요, 생각보다.
아, 예.
자, 그 두께에서 공이 살짝 상단을 주니까 여기서 살짝 꽈져요. 어떻게 꽈지냐?
아, 고쿠, 고쿠, 고쿠.
복구를 이용해서 살짝 치는 거예요. 키스를 빼기 위해서는.
아,
일직선으로 가면 위험하니까.
를 이용해서.
자, 그러면 상단에서
네.
상단 회전 two tip 반, two tip 반, two tip 반에서 키스를 낸다는 마음으로, 키스를 낸다는 마음으로 쭉 들어가면, 아, 이거 조금 좀 얇았네.
좀 뛰어날까 너무, 이렇게. 네.
잘못, 잘못 쳤어, 잘못 쳤어.
네. 다시요.
잘못 쳤어요.
당황하지 않고, 네.
잘못 쳤어요. 당황했어요. 편안하게 치면 되는데,
편안하게 키스.
그죠? 그러죠. 자, 이 두께죠. 딱 이 두께네요. 약간 얇은 두께. 이렇게 키스가 빠져야죠.
아,
이렇게 지금처럼 키스가 빠져야죠.
아, 줘서.
예, 그죠?
예.
이거 끄시고 가면 위험해요.
그러니까 얇게 모질란 상태에서 탄력을 줘서 각을
예, 예, 예. 자, 그죠? 세 칸이 좀 어렵습니다.
한 네,
자, 네 칸. 네 칸은 너무 쉽죠. 그냥 맞아 있는 공이죠. 약간 그냥 편안한 두께 치시면 돼요. 그냥 방금보다 조금 더 뚱뚱한 두께, 세 칸보다 뚱뚱한 두께. 그래서 세 칸보다 뚱뚱한 두께에서 그냥 공을 땅 때리면 돼요. 그냥 땅 때리면 돼요. 그냥 이거는, 이거는 좀 쉬운 공이네요. 네 칸이 제일 쉽네요. 네 칸이 쉽고, 자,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다, 다섯 칸.
자, 다섯 칸도, 다섯 칸은 회전을 최대한 많이, 최대한 많이. 중상단 횡회전 세 시 방향, 세 시 방향 쓰리 팁. 그리고 일적구가 요 정도 갔을 때 내 공이 나오게, 요만큼 나왔을 때, 자, 얇은 두께인데 아주 얇은 두께는 아니고, 어, 삼분의 일 두께 정도에서 일적구한테 조금 힘을 살짝 실어준다는 느낌으로 치면, 아이고, 좀 얇았네요. 다시. 너무 얇았네요. 다섯 칸. 자, 회전을 최대한 많이, 최대한 많이. 자, 준짱님이 없으니까 공이 안 들어가네요. 희한하죠? 그래서 땅 때리면, 음, 들어갑니다.
있으니 제가 오니까 바로, 바로 들어가네요.
자, 자, 두 칸부터 한 칸부터 다섯 칸까지 다 했습니다. 자, 준짱님. 이제 제 스타일이고, 이제 준짱님 스타일.
제 스타일이요?
자, 준짱님 스타일.
저는 우리 큐시님과 똑같.
<laughs> 한 칸부터 다섯 칸까지 다, 다 치셔야 돼요.
한 칸 네. 못 치면은 아, 못 치면 알아서 해라는 느낌이.
<laughs>
너 한번 저, 저 같은 경우는 어차피 코너에서 이루어지는 거기 때문에 맥시멈 플레이는 힘들어요. 가장 중요한 거는 회전력을 안 주고 끄는 게 더 편하겠어요. 회전력을 많이 주고, 어, 끄는 게 훨씬 더 끌림이, 회전이 많으면 많을수록 힘을 더 많이 내야 돼요. 무회전이라고 생각하면 훨씬 더 저기까지 끌기가 편하잖아요. 네, 느낌적으로 가장 중요한 거는 저, 저의 느낌 같은 경우는 일단은 이게 붙, 떠 있는 게 아니라 거의 붙어 있기 때문에, 공이 조금 떠 있기 때문에 중요한 건 어제도 마찬가지로 제가 돌리 한 것처럼 붙어 있으면 붙을수록 큐는 길게 나가면 안 돼요. 많이 끌어가야 하기 때문에. 눌려, 눌려서 가는 거는 큐를 길게 미는 게 좋은데, 느리게 길게 미는 게 좋은데, 바로 끌어가는 공, 공 같은 경우에는 가장 중요한 건 큐 길이가 내 공을 여기에서 공까지만 때리는 느낌에, 네, 여기서 뻗는 느낌이 아니라 내가 여기서 굴러서 스탑. 네, 움직이는 동작에서 스탑을 하려면 꽉 잡아야 돼요. 그런데 움직이는 동작에서 스탑을, 큐를 놓, 놔버리면 어떤 현상이 생기면 큐가 자꾸 앞으로 나가는 현상이니까 가장 중요한 거는 분리 스트로크처럼 굴러서 공까지만, 굴러서 공까지만. 이게 바로 다이렉트 훨씬 더 수월하죠. 제가 한번 쳐볼게요. 자, 굴러서 정지한 느낌이에요. 정지되는 느낌.
네.
네. 자, 굴러서, 자, 당점은, 당점은 수평으로 하는 거보다 어저께 말씀드렸죠. 수평으로 반듯하게 끄는 거보다는 약간 디큐가 조금만, 대만 조금만, 초크, 한 초크 한 개 정도만 딱 반 개 정도만 올라와 있으면 될 것 같아요. 조금만 높이를. 중요한 거는 스탑이 가장 중요해요. 굴러서 스탑. 자, one tip을 준 상태에서 자, 어, 중하단 one tip을 주고, 중요한 거는 굴러서 스탑이에요. 자, 굴러서 저기까지 스탑. 네. 굴러서 스탑이 가장 중요하죠. 네.
자, 기울기 두 칸.
기울기 두 칸! 스탑이 중요해요. 붙어있기 때문에, 가까우기 때문에. 자, 두 칸. 자, 한 칸, 두 이건가요?
네.
이거 같은 경우에는 아까 이거보다는 끌기가 훨씬 더 수월하잖아요. 그러니까 이, 이거 같은 경우는 똑같은 스탑인데 배팅을 사-, 자, 이번에 배팅을 좀 살짝 넣어볼게요. 좀 더 길게 때려도 돼요. 보세요. 자, 굴러서 이렇게 길게 때려도 돼요. 길게 때려도 아무 상관이 없어요. 네. 방금은 어차피 각도가 커지면 커질수록 두께 치기가 편하기 때문에 어차피 스탑 느낌이 하지만 방금은 인위적으로 너무, 어, 활발하게 보여드렸고, 스탑을 하지만 큐가 약간 더 길게 나가도 상관이 없어요. 다시 여기서 굴러서 저기까지 느낌을, 네, 이렇게 스탑 느낌으로 치시는 게 아니죠.
그렇죠.
네.
완벽했습니다.
그리고 세 칸.
자, 세 칸.
자, 우리 큐시님이 나왔던 큐죠. 키스가 있는.
음, 있을 수도 있는.
저 같은 경우에는 우리 큐시님은, 어, 내려오면서 약간 곡구 현상을 내면서, 저 같은 경우에는 더 얇게, 저 같은 경우에는, 어, 거의 한 팔분의 이 두께, 일 두께 정도, 그 정도의 느낌으로 얇게 끌어서 최대한 얇게 끌어요. 보시면 두껍게 치는 게 아니라 저는 더 얇게 끌어요. 얇게. 회전력은, 이거는 회전력이 들어가야 돼요. one tip이 아니라, 어, 한, 한 팁 반 정도? 반 팁에, 한, 어, 한, 한 팁 정도를 더 주셔도 돼요. 어차피 얇게, 여기서 얇게 이렇게 끌고 나가기 때문에 각도가 길어지는 현상이기 때문에 저는 이 상태로 친다면은, 어, 회전력을 줬을 때는 얇게 끌고, 아니면은 우리 퀴시님처럼 얇게 키스를 빼는 두께를 놓고 임팩트로 각도를 좀 늘리는, 어, 저는 얇게 이거 좀 약간 어려, 어려운데 좀 얇게 끌어요.
네.
이렇게 좀 얇게 끌어요. 얇게 이렇게.
자, good shot.
네, 근데 이거는 조금 어려운 것 같아요.
네, 조금 불안하죠.
치기에는, 예, 좀 약간 이거는 정말 얇게 끌어야 돼요.
음.
그러니까 빠르게 가는 것보다 당점을 밑으로 많이 더 내려서 여기서 이를, 아니 좀 여기 빨랐죠? 방금은 빨랐고. 그러니까 이 키스를 완벽하게 빼는 거는 내, 내 공을 한 템포로 완전히 죽여야 하기 때문에 얇게 끄는 게 가장, 저는 그렇게 쳐요.
짝. 그죠.
얇게. 여기서 저, 저 공을 이렇게 얇게 완벽하게 빼려고 얇게 끄는 편이죠.
그죠.
네. 이렇게 쳐도 되고, 아까 큐시님처럼 키스를 편하게, 편하게 빼는 위치를 잡아놓고,
이게 지금 세 칸이 이렇게 돼.
여기가 세 칸인데?
네, 세 칸. 네, 세 칸.
네, 장점은 얇게 끄는 장점 같은 경우는 어,
<laughs> 내려가면 세 칸이 아니라니까.
이렇게 세 칸.
아니, 지금 내가 아까 이렇게 있으면 조금 편해지는데 이게 이렇게 갔을 때 좀 불편한 느낌이라고 했단 말이야.
네.
그게 좀 올라와야지 더.
아, 이거, 이거는, 이거는 그렇게 치면 안 돼. 틀려요.
그러니까 이 배열을 얘기한 거야 지금. 이 배열.
아, 이 배열이었어요?
어, 어, 이, 배, 이 배열. 내가 아까 친 게.
이 배열은 아까 선생님처럼 치는 게 가장 좋아요.
어.
키스를 빼고 원포인트를 향해서 약간 탄력을 줘가지고 치는 게 가장 좋죠.
이게 이, 예, 맞아요. 어. 이 지금 이렇게, 예, 이렇게 빠지는 공이었어요 아까.
네.
예.
이거는 붙어 있을 때 내려오게 치는 거니까.
그러니까 여기 있을 때는 편한데 이만큼 차, 이, 여기와 여기는 하늘과 땅 차이다.
네, 그렇죠, 그렇죠. 이 배열, 이 배열은 또 틀려요. 이 배열은 그냥 주고 쳐도 되는 거잖아요.
네, 그죠?
이 배열은, 이 배열 같은 경우는, 저 같은 경우는 약간 상단을 최대한 많이 줘가지고 여기에서 눌리는 느낌이 없게끔 쳐요.
음. 그러니까 겨, 당점이 똑같죠, 상단.
최대한. 근데 이거는, 이 공은 오히려 더 느리게 쳐요.
<laughs>
이 공 같은 경우에는. 이 공 같은 경우는 세 칸이 넘어가는데?
세 칸 좀 올라가야죠, 일적구가.
이렇게 올라가는.
아, 수구가. 예, 그죠.
근데 이거 같은 경우는 좀 더 키스를 빼는 두께를 두고 약간 좀 더 빠르게 쳐주면 되죠. 약간 더 이렇게 좀 빠르게 이런 느낌으로 쳐주셔야 돼요.
이런 느낌으로, 저도 이런 느낌으로 쳐요.
네.
지금 세 칸이 제일 어렵네요.
이 위치는 그냥 얇게 끄는 거고요.
그죠?
이 위치에 공 한 개에 따라 완전 틀려요.
그죠? 이게, 어, 여기, 여, 거기도 중요하지만 이게 자꾸 지금 이쪽으로 내려가는데 이렇게 <laughs> 올라왔을 때예요.
여기냐 여기냐에 따라 완전 틀려요.
<laughs> 음.
이거는 편, 이거는, 이거는 또 틀린데.
그러니까 일적구가 쓰리 포인트 내려오면은 쉬워지는데 쓰리 포인트로 위로 올라갈수록 어려워지는 거죠.
잠시만요. 이거, 예.
잠시만요.
어, 이,
<laughs> 칠 것이 없어요.
이 배열은 완전 틀린데.
예.
이 배열, 아까 그 배열하고 또 틀린 것 같은데, 이 배열은 그냥, 이 배열은 또 틀려요.
이 배열 얘기한 거예요.
이 배열은 그냥 뚱뚱하게 치는 배열인데.
그게 제가 얘기한 거예요.
아, 이 배열은 그냥 두껍게 이렇게, 이렇게 치는 배열이고요. 이건 두껍게 치는 배열이고, 이 배열은 치는 배열, 슬로우로 두껍게 치는 배열이에요.
그죠? 자, 일적구, 일적, 일적구, 일적구는 여기가 맞고 수구의 위치가 바뀌었겠죠.
네. 우리 큐시님이 저한테 문제, <laughs> 이거,
<laughs> 아, 그래요? 아니, 정확히 알려드려야죠.
아니, 아까는 세 칸, 세 칸이라고 하셔가지고, 지금 이 배열 아니에요?
예, 지금 세 칸. 음.
이거는 저, 이거는 저기까지 원포인트까지 확인해서 키스를 빼는 두께를 하-, 놓고 그냥 팁을 빼가지고 이렇게 치시면 될 것 같기도 한데.
어우, 좋아요. 아, 지금 좋았네요.
네. 오히려
지금 좋았어요.
됐나요? 예, 얇, 얇게 끄는 거 하고 우리 큐시님 때 엉켜버렸어요, 내가.
아니, 아니, 네, 네 칸, 네 칸, 네 칸 안 했는데.
이거는 처음에 얇게 끄는 거고, 이, 이 공은 얇게 끄는 거예요, 얇게. 이렇게 얇게 끌어가면서 키스를 완벽하게 빼려면 얇게 끌어가는 공이고, 그죠? 그리고 아까 큐시님이 어렵다는 이 배열에서는 큐시님이 치는 것처럼 똑같이 이 배열에서 큐, 큐시님이 치는 것처럼 팁을 좀 더 얇게 빼서 탄력으로 좀 이렇게 하는 것도 있고, 이 위치에서는 가장 중요한 거는 어, 큐시님 말이 제일, 제일 나은 것 같아요. 이 위치에서는. 이 위치에서는 붙여놓고 내공이 내려가기 때문에 생각보다는 좀 얇게 보고 여기서 탄력을 살짝 탄력을 이렇게 줘서 이렇게, 이렇게 빼는 느낌이, 네, 이 가장 좋고, 네.
아, 제가 원하는 그림이네요. 지금 좋네요, 지금.
그 다음에 여기 같은 경우에는 그냥 두껍게 치면 되는 거예요.
음. 그죠.
네 칸부터는 이 공이 제자리에서 움직이게 하는 것보다 최대한 앞쪽으로 나가게끔 느낌을, 이 공을 일직선에다가 놓는 게 아니라 이 공을 최대한 뚱뚱하게 쳐서 앞쪽으로 나가게끔.
두껍게 치면 되죠.
그러면은 중요한 건 두껍게 치는데 빠르게 치면 단다이가 맞을 확률이 높으니까 두껍게 치는데 슬로우로 쳐주시는 게 가장 좋아요. 빠르게 치는 게 아니라 뚱뚱하게 치는데 슬로우로 눌리게 치는 거예요.
음, 부드럽게.
천천히 두껍게 치는데 부드럽게 슬로우로 이렇게 앞쪽으로 향하게, 앞쪽으로.
어우, 이거죠.
예.
예, 지금 속도 진짜 좋았죠.
이런, 이런 느낌으로. 예.
음.
이거를 일직선에다 놓아버리면은 그만큼 속도가 빨라져요. 얇아지니까. 올라오면서 키스가 나니까 이런 것 같은 경우는 탄력보다는 최대한 내 공을 두껍게 친다는 느낌으로 키스 딱, 어, 키스만 안 나는 두께를 향해서 아, 앞쪽으로 나가게끔 쳐야 돼요.
그죠? 부드러운 팔로우네요.
회전력은 두 시에 쓰리 팁 다 줘야 돼요. 이거는. 이거는 오히려 다 줘야 돼요.
아, 겹친다고.
이거. 키스 났어요. 방금 너무 두꺼웠죠? 이 위, 저는 이거를 칠 때는 가장 좋은 거는 뚱뚱하게 치는 게 가장 좋은 것 같아요. 여기에서 저거를 두껍게 최대한 이렇게 뚱뚱하게 쳐주시는 게, 장점은 왜 상단을 주냐면 속도가 늦기 때문에 약간 끌리는 느낌이 나잖아요. 회전력이 덜 먹고. 근데 중단으로 쳐버리면 눌리는 느낌 때문에 잘못하면 짧아지는 현상이 생기니까 이 위치에서는 힘이 떨어졌을 때는 약간 끌리는 느낌으로 회전력이 덜 먹는 느낌으로 상단 팁, 두 시 방향 쓰리 팁을 주고 최대한 어, 키스가 안 나는 두께를 향해서 부드럽게 뚱뚱하게 이렇게 쳐주시는 게 가장 좋죠. 회전력을 오히려 빼시면 안 돼요. 위로 들어갈 때는.
그죠?
네, 됐나요? 네. 네.
들어갈 때요? 잠깐만요. 이게 한 칸인가요? 쑥 들어가 볼게요. 자, 당점을 똑같이 놨는데 쑥 들어가 볼게요. 이렇게 돼요. 빠르게 되면. 방금 보시죠? 쿠션에 가깝기 때문에 끌리는 순간에 여기서 이렇게 끌리는 느낌이 여기에서는 최대한 딱 잡지 않은 한 힘들어요. 잡아도 힘들어요. 제가 봤을 때는. 이 위치에서는 빠르게 스탑을, 공을 무조건 이겨나가면 조금이라도 가면서 눌리기 때문에 짧아지거든요. 그래서 최대한 일직선으로 끈다는 느낌으로 스탑을 해주셔야 돼요. 분리를. 그런데 큐를 만약에 끈다는 느낌으로 당점을 주고 나서 끄면 어떠냐면 이렇게 돼버려요. 조금만 임팩트 빨라지거나 큐에 미는 힘이 강해져 버리면.
그렇죠.
네. 때는 자, 천천히 굴러서 스탑. 마지막으로 자, 천천히 굴러서 내 공까지만 스탑. 아웃.
아, 조금
야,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여기까지.
네.
<laughs>
궁금하신 거 물어보셔도 됩니다. 궁금하신 거 물어보셔도 돼요. 교수님 들어와요. 물어볼 게 많아. 교수님도 또 물어볼 게 많아요.
세 칸부터 두껍게 상단 팁 쓰리 팁 주는데 팔로우가 들어가는 게 아니라 공을 두껍게 여기에서 끌리는 느낌에서 회전력으로만 떨어뜨린다는 느낌으로 가야 돼요.
그죠.
왜 그러냐면은 조금만 상단에서 조금만 빠르면 잘못하면 복구 현상이 돼서 잘못하면 여기서 어떻게 길어질 수가 있고 좀만 얇으면 눌려버리는, 어, 짧아지는 현상이 생겨요.
그죠.
왜 그러냐면 빠르게 치면 복구가 난다는 생각에 스트로크가 제대로 못 나가요. 그렇기 때문에 세 칸일 때는 이 공을, 아, 세 칸일 때는 상단 팁에 주는데 내 공을 여기다 보내는 느낌에 제 공이 좀 얇게 곡구 살짝만 내시는 거예요. 살짝만.
지금 원, 한 칸, 세 칸 빼놓고는 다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그러니까 가장 좋은 거는 이 세 칸의 키스가 보일 때는 원래는 어, 한 팔분의 이 두께에서 정말 얇게 끌어줘야 돼요. 원래는 완벽하게 키스를 빼려면 일, 이, 삼 때 내 공이 내려오게끔 이 공을 얇게 끌어야 하는데 그 기술을 쓰기에는 컨트롤하기 좀 어렵다 보니까 우리 큐시님처럼 가장 상단 팁을 많이 주신 분들은 내가 평범하게 여기를 치는 게 아니라 여기, 여기 있는 공을 친다는 느낌으로 얇게 겨냥해서 키스를 뺄 때 얇게 갈 때 내 공이 여기서 곡구가 돼서 이렇게 나오게끔.
그죠. 그렇죠. 나올 때 지나가야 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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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죠, 그렇죠.
네.
잠깐만요.
땅 때리면 격구가 나는데 큐가 쑥 들어가면 곡구가 좀 덜 나요. 그러니까 이 세 칸이 문제예요. 세 칸이. 세 칸이, 세 칸이 아니면은 이거를 회전력을 좀 빼고 회전력을 피스를 빼는 두께를 놓고 여기서 평범하게 맞춰서 여기서 또 회전력을 조절해서 떨어뜨리는 방법도 있어요.
그죠? 그렇죠.
그냥 편하게. 일단은 중요한 거는 키스를 빼는 두께를 설정해서 거기에서 원투에 맞출 수 있는 위치를 찾고 거기서 회전력 조절하는 것도 있고, 가장 정석으로는 얇게 끄는 게 가장 정석인데 그거는 조금 컨트롤 할 때 조금 많이 위험하니까. 네, 한 칸일 때도 곡구성을 내서 치는 방법도 있는데, 이제 팁을 줄이는 게 아니라 팁을 다 준 상태에서 곡구를 내서 약간 꼬꾸라치기, 꼬꾸른다고 그러죠.
그렇죠.
예, 꼬부라트린다고 하는데 일정하지가 않잖아요.
근데, 근데 그 슬립이 있을 때랑 없을 때랑 완벽하게 다르게 간다.
네. 일정하지가 않잖아요. 네.
네.
이걸 항상 일정하게 쳐야 하는데 이거는 일정하지 않기 때문에, 네.
네. 그죠? 없진 않아요. 들어갈 수는 있는 확률도 많아요.
네, 그렇죠.
근데 이제 이왕이면은 우리가 공의 수구의 변화를 최대한 안 주면서 맞히는 방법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도 얘기를 하는 거죠.
네, 그렇죠, 그렇죠. 네. 그러니까 이 세 칸과 네 칸을 칠 때 또 네 칸을 칠 때도 마찬가지예요. 네 칸을 칠 때 이 공을 최대한 두껍게 최대한 앞쪽으로 보낸다는 느낌의 두께로 쳐서 이 공을 상단에다가 약간 끌림, 눌리지 말고 끌림으로 그냥 상단을 주면 자, 힘이 빠지면서 약간 늘어나면서 회전력이 없기 때문에 회전력은 빼면 안 되고요.
그죠? 그죠? 그죠?
그대로 쓰리팁에 놓고 슬로우로 두껍게 슬로우로 쳐주시는 거예요.
거의 큐무게로 쳐야 돼요.
큐 무게로.
그죠?
조금만 임팩트 들어간 순간 눌려버리니까, 눌리거나 곡구가 나니까. 네.
그렇죠.
세 칸과 네 칸을 연습을 한번 해보시면 편할 것 같아요. 두 칸.
다섯 칸은, 다섯 칸은 회전을 많이 줘야 돼요.
네. 네, 최대한 다 내려가면 내려갈수록 빼는 게 아니라 다 줘야 돼요.
오히려, 예.
다 줘야 돼요.
왜냐면 빼면 더 길어져요.
네.
아마 한 칸이 제일 힘들 거예요.
한 칸이 제일 어렵죠.
한 칸이 제일로 힘들고, 한 칸이 제일로 힘들고, 그 다음에, 어, 세 칸이 힘들고.
한 칸이 제일 힘든데,
그러니까 이런 공들 치실 때 우리가 이런 공들 많잖아요. 여기서 이런 공 칠 때 약간 스탑의 느낌을 많이 가져주시는 게 좋아요.
그죠?
큐를 스탑의 느낌, 공까지만 원, 원쿠션까지만 끈다는 느낌으로만 딱 거기까지만 딱 알다마로 탁, 알당구로 탁 끄는 느낌으로.
그치. 왜, 왜 팔로우를 주면 안 되냐면, 팔로우를 주면 회전력이 더 많이 작동을 해서 짧게 빠질 수가 있어요.
네. 눌리잖아요.
네, 그래서.
네.
네. 그러니까 한, 한 칸일 때 중요한 거는 팔로우를 주면 안 돼요.
눌리니까
그, 네, 그럼 팔로우를 주면 수구가 잘못하면 회전력이 많이 먹어서 쓰리 맞고 짧아져 버릴 수가 있어요.
절대 주면 안 돼요. 네.
그렇죠.
그 회전을 많이 주면 여기에서, 여기에서 퍼져 버려요.
터져버리죠. 네.
네, 여기서 이렇게 나오려면 회전력이 많이 작동이 되면 안 되니까.
어떻게 보면은 회전력을 많이 주고 스탑을 안 하면 진짜 일직선에서 쭉 가서 가야 돼요. 진짜 빠르게 쭉 가야지 여기까지 나와요.
그죠.
그렇지 않으면은 조금이라도 속도가 느리는 순간에 무조건 퍼지게 돼 있어요.
근데 이 공은 슬립이 많은 테이블에서는 그렇게 어렵진 않은 것 같아요.
어렵진 않겠죠.
그죠?
그죠?
슬립이 없는 테이블에
슬립이 없는 테이블에서 좀 어려운 거죠.
네. 그러니까 아까도 제가 제각돌리기 중에서 이렇게 있고 여기에 이렇게 공 하나 있었잖아요.
슬립이 있으면.
여기서 끌 때도 이것도 이거는 거의 무회전에 느낌팀만 해가지고 그냥 일직, 일직선에다 떨어뜨린 거예요. 이것도. 그러니까 힘을 여기까지 원쿠션까지만 보낸다는 느낌의 힘을 줘야지 더 여기서 힘을 더 많이 발생해버리는 순간에 무조건 눌리는 순간인데, 네, 무조건 퍼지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원쿠션까지만 여기까지만 보내는 속도에 탁 스탑. 그렇게 하면 또 훨씬 더 편하지 않을까요? 한번 해보세요. 당점 조절을 하셔가지고 한번 해보시는 게 괜찮을 것 같아요.
기울기 한 칸당 열 개씩 쳐보면 답 나옵니다.
네, 그럼요.
네.
<laughs>
한 칸은 아마 조금 힘드실 거예요. 한 칸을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아. 무조건 세게 치거든요.
음,
아, 곡구를 내려고 하시거든요, 대부분 하점자들은.
정확하게 끌어야 하는데
근데 당점을 좀 내리고 어떻게 보면 약간 그렇지, 절제하는 스트로크가 돼야 되는.
절제하는 스트로크예요. 끄는 느낌이 큐를 시원하게 끄는 게 아니라 내 공까지만 터치를 내 공까지만 딱 하고 멈춰야 돼요. 근데 이게 움직이는 동작에서는 멈추려면 잡아야 하기 때문에 중요한 거는 내 공까지만 때리려면 굴러서 내 공까지 스탑이에요. 근데 움직이는 동작에서는 스탑이 안 돼요. 절대 안 돼요. 스탑이 되려면 잡아야 돼요. 어, 인위적으로. 그러면 또 힘이 들어가서 공이 눌리고 밀리고 이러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거는 굴러서 내 공까지 스탑. 굴러서 스탑. 네, 이게 가장 좋죠.
오케이. 오케이.
음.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